액세서리 정리 끝판왕, 장난감 수납장과 주얼리 트레이 활용법을 소개합니다. 실버 소재 액세서리까지 깔끔하게 정리하는 방법을 영상에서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선인장 디자인의 주앤지 반지 트레이로 소중한 주얼리를 안전하게 보관하세요. 7,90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감각적인 수납과 인테리어 효과를 동시에 누릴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부드러운 벨벳 소재의 감각적인 액세서리 트레이 32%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소중한 반지와 주얼리를 품격있게 정리하고 인테리어 소품으로 활용해보세요. 지금 바로 득템 찬스. 3위입니다. 예쁜 도자기 액세서리 트레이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감각적인 디자인과 실용성을 갖춘 이 트레이는 소중한 액세서리를 더욱 돋보이게 해줍니다. 지금 바로 57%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오리엔탈 무드의 골드 하트 메탈 트레이가 특별 할인가로 예쁜 액세서리를 더욱 돋보이게 해줄 이 트레이를 27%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 놓치지 말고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은은한 실버 구름 트레이로 공간의 감성을 더해보세요. 45% 할인된 가격으로 주얼리를 특별하게 보관하고 멋진 홈데코 효과까지 누려보세요.